여기 사장 어딨어? 당장 안 나와?
제가 사장인데 무슨 일이세요?
아니 사장이면 바로 튀어나와야지 왜 보고만 있어? 사장이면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저기 일단 진정부터 하시고 말씀해 주실래요?
내가 지금 진지하게 생겼어? 당신네 직원이 우리 애를 위험하게 했는데 뭐 잘났다고 병원에 쳐가냐고? 어? 대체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?
그럼 혹시 저희 직원이 어떤 식으로 위험하게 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당신네 직원이 우리 애한테 냄비를 쏟을 뻔했어. 우리 애 화상 생겼으면 어쩔 뻔했냐고?
죄송합니다. 근데 여긴 아이가 뛰어노는 곳이 아니라서요. 보시다시피 저흰 뜨거운 냄비를 옮기는 식당이고 아까도 아이한테 가게에서 뛰면 위험하다고 몇 번 주의를 드렸는데 그런 아이를 피하다가 다친 건 오히려 저희 직원이잖아요.
뭐? 지금 나 가르치는 거야?
지금 이 상황에서 손님이 큰 소리 내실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도 우리 직원이 다쳐서 마음이 많이 안 좋은 상태고요.
너 뭐라고 했냐? 이렇게 어린애가 눈앞에서 뜨거운 냄비를 뒤집어 쓸 뻔했는데 너 같으면 제정신이겠어?
적어도 제가 손님 엄마뻘은 될 것 같은데 자꾸 반말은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넌 손님이 왕이란 말도 몰라? 이게 어디 코딱지만한 동네 음식점 하면서 손님한테 대우를 받으려고 해?
손님 때문에 저희 직원이 다치게 된 건 생각 안 하세요?
그게 왜 나 때문인데? 이 아줌마 웃기는 아줌마네?
아이가 뛰면 뛰지 말라고 주의를 주셨어야죠. 저희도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
그래서 뭐 어쩌라고? 애랑 어른이 같아? 애들이 말하면 듣는 나이냐고. 애면 좀 뛸 수도 있는 거지.
여긴 놀이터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부모가 됐으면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뜨거운 냄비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보고만 있으면 되겠어요?
아니 이 아줌마가 진짜!
제 얘기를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마시고요. 어쨌든 지금 손님 아이 때문에 사람이 다쳤잖아요.
그게 왜 우리 애 때문인데? 그 직원이 운동신경이 없어서 다친 걸 왜 죄 없는 우리 애한테 뒤집어 씌워?
그게 운동신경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? 뛰는 아이 피하다가 넘어졌는데 그럼 이게 누구 잘못이냐고요. 애가 다칠까봐 저희 직원이 대신 다쳤잖아요.
그럼 밥 먹으러 온 손님이 식당에서 다쳐야 돼? 그러게 애가 뛰어다니면 서빙할 때 주위를 잘 보고 서빙했어야지. 지가 한눈 팔다가 깜짝 놀라서 다친 걸 왜 우리 애 잘못으로 몰고 가냐고!
애가 여기서 뛰어다닌 게 그럼 잘한 일이에요? 지금 직원들이 뜨거운 냄비 들고 다니는 게 손님 눈에는 안 보이시냐고요.
애가 그럼 뛰어다닐 나이지 점잖게 앉아있을 나이야? 아 됐고! 내가 여기 다시 오나 봐라. 손님을 이딴 식으로 대하고도 장사가 잘 되길 바라는 건 아니겠지? 이거 애 엄마들 하면 난리 날걸?
저희가 뭘 잘못했는데요? 아이가 뛰어다니면 아이도 위험하고 식사하고 계신 손님들이나 저희 직원들도 위험해지는데 그럼 뛰어다니는 걸 보고만 있으란 말씀이세요? 저희 직원이 넘어질 때 천만 다행히도 테이블에 손님이 안 계셔서 망정이지 만약 손님이 식사하고 계셨으면 어쩔 뻔했냐고요. 그리고 아이 때문에 저희 직원이 다친 건 팩트잖아요. 그럼 아이의 부모로서 미안하단 말이 먼저 나와야죠.
음, 이거 녹음했으니까 나중에 발뺌해도 소용없을걸?
뭐라고요?
지금 네가 하는 말 전부 녹음해놨다고. 아이 키우는 엄마라면 네 말에 화가 안 나겠니?
저기요, 저도 자식만 셋이고요. 아무리 바빠도 기본적인 예절교육은 다 하면서 키웠어요. 아무리 자기 자식이 귀해도 그렇지 사람이 어쩜 그리 뻔뻔하죠? 이런 식으로 애 키우면 애가 잘 클 것 같아요?
남의 자식 신경 쓸 시간 있으면 본인 자식 간수나 잘해. 그리고 동네에서 장사나 하는 너보단 내가 더 자식 농사 잘 지을 것 같은데? 지금 아줌마 자식 셋이라고 했지? 그 자식들 뭐하고 있는데? 자신 있으면 말해보라고. 말 못하겠지?
아니 이 사람이?
바로 벙어리 돼버렸죠? 보나마나 뻔하지. 어릴 때부터 보고 배운 게 없는데 무슨 대단한 일을 하겠냐고. 어디 노가다나 뛰고 있으면 다행이겠네.
지금 말 다 했어요? 세상에 부모가 이 모양인데 자식이 뭘 보고 배우겠어?
그래서 아줌마 자식은 잘 배워서 뭐 하는지도 말 못해?
나 참 살다 살다 여러 진상 다 만나봤지만 이런 진상은 또 처음 봤네. 대체 어떻게 가정교육을 받으면 인간이 이렇게 될 수가 있지? 본인 자식 때문에 사람이 다쳤는데 눈 동그랗게 뜨고 모자랐다고 큰 소리냐고.
아 뭐가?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. 아줌마 사람 잘못 건드렸어.
진짜 말이 통해야 대화를 하지. 아 됐고, 계속 이렇게 진상 풀일 거면 나도 경찰 부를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.
경찰? 아 불러! 지금 당장이라도 부르고 싶은 사람은 아줌마가 아니라 나거든?
그쪽 아이 때문에 우리 직원이 다친 거 씨씨티비에 다 찍혔는데 경찰서 가서도 지금처럼 당당하게 말할 자신 있어요?
내가 뭐 못할 말했어? 그리고 나도 아줌마가 우리 애한테 막말한 거 다 얘기할 거야. 그때도 지금처럼 고개 빳빳이 들고 얘기할 수 있나 보자고.
네, 어디 한번 해보자고요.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.
에휴, 지능 수준이 이 모양이니 동네 식당에서 벗어나질 못하지. 아줌마는 생각이란 걸 못해? 이렇게 싸우면 누가 손해일 것 같아? 우리 애는 아동이야. 싸워봐야 아줌마만 손해라고.
제가 애한테 뭘 잘못했는데요? 다칠 수도 있으니까 뛰면 안 된다고 말한 게 잘못이에요? 그럼 여기 계신 손님들께 물어보시든가요. 내 잘못인지 손님 잘못인지?
사람들은 돈 많고 능력 있고 똑똑한 사람 편에서 아줌마처럼 무논리로 악망 박박 쓰는 사람 편엔 절대 안 선다고.
그니까 한번 물어보라니까요. 대체 젊은 사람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됐지?
지금 우리 애한테 막말한 것도 모자라 나한테까지 막말하는 건가?
막말은 제가 아니라 그쪽이 했거든요.
아, 예, 예. 나중에 가게만 하고 나서 울지나 마셔. 동네에서 맛있다고 꽤 유명하길래 이사 오자마자 바로 와봤더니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네. 게다가 하필 다른 사람도 아닌 나한테 걸려서 조만간 망하게 됐으니 이걸 어쩌면 좋냐고.
이 정도로 망할 거였으면 애초에 망했겠죠. 잘못한 게 없는데 망할 이유가 있어요?
제발 나중에 망해도 그렇게 얘기했으면 좋겠네. 내가 활동하는 카페만 몇 개인 줄 알아? 동네 장사나 하는 주제에 겁도 없이 말이야.
그니까 마음대로 하라고요. 나도 할 수 있는 거 다 할 테니까.
이딴 후진 식당에 나오고 있는 아줌마가 뭘 할 수 있는데 애한테 막말이나 퍼부은 주제에 왜 이렇게 사람이 뻔뻔할까?
내가 언제 애한테 욕했는데요? 없는 말 지어낼 거예요, 자꾸?
이미 우리 애는 아줌마 때문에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거든?
그니까 씨씨티비에 찍힌 장면 증거 영상으로 제출할 테니까 그쪽 주장이 받아들여질지 어디 한번 보자고요.
나도 이 거지 같은 가게 어떻게 망하는지 팝콘 들고 천천히 지켜봐줄게. 세상엔 건드려서는 안 될 사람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돈 많고 똑똑한 사람이거든. 까놓고 이딴 허접한 가게나 하고 있는 아줌마가 나보다 돈이 많겠어? 나보다 스마트해? 멍청하면 입 다물고 있을 것이지 뭘 잘했다고 유난이야! 어?
허, 진짜 별꼴을 다 보네.
왜? 말문이 막혀? 당연히 막히겠지. 나보다 나은 게 일도 없으니까. 차라리 처음부터 납작 엎드렸으면 불쌍해서라도 그냥 넘어가주려 했는데 왜 음식이나 팔면서 하루하루 연명하는 주제에 본인 주제 파악 못하고 급이 다른 나를 가르치려 들어.
당신 그렇게 살면 천벌받아. 사람이 어쩜 이리 못된 말만 골라서 하지?
할 수 있는 말이 천벌받는다는 말밖에 없나 보지? 하긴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음식 장사밖에 없는데 무슨 지능이 있겠어. 평생 음식만 해서 뇌까지 가스불에 달구셨나?
아니, 그쪽에 때문에 사람이 다쳤는데 그게 할 소리예요?
아줌마 지금 직원 치료비 물어야 될 것 같아서 계속 지척거리는 거지? 근데 업장에서 일어난 일은 아줌마가 책임져야 되니 이걸 어쩌겠어? 앞으로 밥그릇 많이 팔아야 될 텐데 조만간 망하게 생겼으니 치료비 물어줄 돈이 생기려나 모르겠네?
나도 더는 그냥 넘어갈 수 없겠네요. 끝까지 갈 생각은 없었는데 어디 한번 보자고요.
그냥 못 넘어가면 아줌마가 뭐 어쩔 건데? 직원이 병원비 달랄까봐 벌벌 떠는 주제에.
그니까 보자고요. 누가 싹싹 빌게 될지.
마음대로 하시든가. 난 어차피 돈도 많고 백도 많아서 일도 안 쫄리거든? 아줌마는 가게 망하면 뭐 먹고 살지나 고민해. 알겠어? 사장님, 아니 여사님, 제가 정말 죄송해요. 사람 하나 살린다 치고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왜 나 같은 인간한테 용서를 구하죠? 난 그쪽 말대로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인간인데.
제가 그날은 뭐에 홀렸는지 진짜 미쳤었나 봐요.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제가 그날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여사님께 무례를 범했네요. 정말 죄송해요. 네?
그쪽 기분이 안 좋으면 죄 없는 사람한테 막말해도 되는 건가요? 용서 따위 할 생각 전혀 없으니까 다신 가게로 찾아오지 마세요.
아, 여사님 제발요. 여사님이 용서 안 해주시면 저 진짜 죽는다고요. 당장 이혼당하게 생겼다니까요. 이혼하면 우리 애는 어떡하냐고요. 여사님도 저희 애가 엄마 없이 크길 바라진 않으실 거잖아요.
아니요, 그쪽 같은 엄마라면 차라리 없는 게 낫겠네요. 애가 뭘 보고 크겠냐고요.
제가 입이 열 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네요. 다 부족한 제 잘못입니다.
드릴 말씀이 없으면 그만해요. 나 지금 바쁘니까.
아, 그러지 마시고 제발요.
가만 보면 세상 참 좁은 것 같아. 아니, 어떻게 그쪽 남편 직장이 우리 딸 회사냐고. 나도 그거 알고 얼마나 황당하던지.
저도 알았으면 절대 여사님께 신뢰를 안 했죠. 여사님 자제분이 저희 남편 회사 대표님인 걸 어디 상상이나 했겠어요?
그래서요, 만약 그쪽 남편이 내 딸 회사 직원이 아니었으면 과연 지금처럼 나한테 사과했을까요? 나한테 자식들이 노가다라도 뛰면 다행이라고 얘기했던 게 누구였더라?
그, 그건
난 그쪽 용서할 생각 없습니다. 그날 손님들이 계신 바람에 내가 속으로 얼마나 많이 참았는지 모르죠. 누군 할 말이 없어서 안 한 줄 아냐고. 나도 욕할 줄 알고 그쪽처럼 막말하라면 잘해. 근데 손님이랑 그쪽에 들을까봐 일부러 참은 거라고요.
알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용서를 구하고 있잖아요. 참, 직원분 병원비도 제가 다 낼게요.
그건 당연한 거죠. 그쪽 아이 때문에 다친 건데 그럼 모른 척 하려고 했어요? 그리고 내 가게에 대해 허위사실도 유포했지. 아주 작정하고 내 가게 망하게 하려고 열심히 글사지를 올렸던데.
제, 죄송해요. 지금 당장 지울게요.
보니까 아주 헛소리도 길게 써놨더만. 근데 이건 어째? 씨씨티비도 있고 손님들도 계셨고 그쪽이 쓴 걸 내가 저장해놔서 지우고 튀어봤자 이젠 늦었는데.
아니에요, 여사님. 그 글 믿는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. 여사님 식당은 단골 손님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제가 쓴 글은 믿지도 않더라고요. <laughs>
됐고, 나 이거 그냥은 안 넘어갈 겁니다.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한 거 정식으로 소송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.
아, 여사님 제발요. 저 진짜 힘들게 결혼했거든요. 제가 진짜 부탁드릴게요. 여사님이 하라는 거 다 할게요. 네?
그쪽이 나한테 사람 잘못 건드렸다고 했죠? 근데 그쪽도 사람 잘못 건드렸어. 이제 와서 울고불고 빌어봐야 용서할 마음 추호도 없으니까 집에서 얌전히 소장이나 받아.
아, 안 돼요, 진짜. 제발 부탁드릴게요, 여사님.
암튼 난 할 말 다 끝났으니 바빠서 이만 일해야겠네요. 그니까 내 성질 더 긁고 싶지 않으면 더는 내 가게에 찾아오지 말아요. 알겠어요?
아, 여사님!